안녕하세요. 오늘은 이더리움 클래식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내일 있을 파월 의장의 연설 때문에 그런지 전체적으로 반등이 왔고, 이 비트코인 도미넌스도 계속해서 오르는 거 보니까 지금 매수의 심리가 조금 예, 강해 보입니다. 지금 혹시 뭐 불장이 오지 않을까 예, 그런 희망을 좀 찬 그런 기대를 하고 있는데, 우선은 제가 수익 인증 예, 먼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 영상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어제 올린 영상 보시면 제가 십칠 일날 스택스 매수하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고, 스택스 힘이 좋아서 지금 팔아야 할지 아니면 조금 더 볼지 좀 약간 고민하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었는데, 아직 매도 타이밍이 아닌 것 같아서 팔지는 않고서 대기하고 있었는데 지금 또 하루 만에 이십 퍼센트 가까이 급등하면서 현재 삼십이 퍼센트 정도 수익을 만들고 있고요. 동일하게 스택스 예, 매수평단가 칠백사십일 원에 잡아서 천이백만 원 정도 투자하고 있는데 약 한 삼십이 퍼센트, 약 사백만 원 정도 수익을 만들고 있습니다. 저는 이렇게 좀 안전하게 매매하는데 제가 이렇게 급등할 수 있는 코인들을 어떻게 잡을 수 있었는지 잠깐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보고 계시는 것은 제가 수년간 연구 끝에 개발한 에이아이 자동급등 코인 탐지기이고요. 제가 이 개발한 프로그램이 이십사 시간 동안 분석을 하고 있고, 어떤 코인이 급등하기 전에 평소와 다른 이 조짐을 보입니다. 호재도 없는데 갑자기 호가창을 비워 올리면서 끌어올린다든지, 아니면은 작은 거래량으로서 가격을 상승시키다든지, 예, 이런 일정한 패턴을 보이는 급상승하는 코인들, 예, 이런 것들을 찾아낸다고 보시면 되고요. 세력들이 갑자기 끌어올리는 그런 종목들을 캐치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세력들이 다 끌어올린 다음에 진입을 하고 뭐 늦게 진입하는 게 아니라 패턴을 잇고서 동시에 들어가기 때문에 승률도 좋고 짧게 짧게 수익 만들어서 나옵니다. 이 신호를 캐치하면 얼마에 매수해도 좋다고 나오기 때문에 예, 프로그램 받고 싶으신 분들은 계속 영상 시청하셔서 받아가시길 바라겠습니다. 구독자님들, 자동매매 프로그램이다 하고서 이 뭐 돈 주고 구입하신 분들이 조금 있다라고 하시더라고요. 근데 이제 저 같은 개발자는 이런 거 만드는 거 어렵지 않고요. 그냥 재능 기부 겸 제가 개발해서 무료로 배포하고 있기 때문에 받아가시길 바라겠습니다. 간단하게 버튼만 누르시면 사고팔고 하면서 수익을 만들고, 프로그램에서 나오는 신호로 매매하기 때문에 이 초단타로 짧게 짧게 수익을 만듭니다. 저는 뭐 다른 유튜버들처럼 백 퍼센트 올라간다, 뭐 몇백 배 올라간다 이런 코인들 못 드리고요. 만약에 그런 걸 제가 먼저 미리 알 수 있다면 제가 진짜 뭐 영혼까지 끌어줘서 돈 벌고 부자 되겠죠. 안 그러겠습니까? 그냥 소소하게 하루에 뭐 그냥 어느 정도 친구들이랑 술 한잔 할 때 그냥 뭐 마음 편히 내가 계산할 정도, 아니면은 뭐 비상금이나 아니면 목돈 마련할 정도, 그 정도만 벌면 됩니다. 아니 투자하셔서 뭐 이제 부자가 되고 싶으신 분들이 많으실 텐데, 우리는 뭐 몇십억씩 운영하는 게 아니기 때문에 예, 쉽게 그렇게 투자해서 큰 돈을 벌기는 좀 어렵습니다. 그냥 뭐 하루에 오만 원 정도 아니면 뭐 한 십만 원 정도 내가 짧게 짧게 그냥 벌고 싶다 하시는 그런 마음으로 투자하시고요. 다들 뭐 직업도 있고 뭐 이제 가정도 있으시겠지만 실제로 우리 같은 사람들은 투자를 한번 실패를 하면은 다시 재기하기가 너무 어렵습니다. 예, 그러니까 꼭 안전하게 매매하시고요. 이 오만 원 정도 버시더라도 꾸준하게 번다는 게 중요합니다. 복리 효과가 어마어마하니까 예, 복리의 힘을 믿으시고요. 저는 그냥 광고비 정도, 예, 유튜브에서 주는 광고비 정도나 받으려고 하는 거니까 꼭 구독 눌러주시고 예, 프로그램 받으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프로그램 같은 경우는 이게 제가 개인적인 사비를 들여가지고 서버를 운영을 하면서 돌리기 때문에 약 한 천 개 정도만 돌릴 수 있는데 지금 약 한 칠백 분 정도가 신청하셔가지고 받아가셔서 이용하고 계십니다. 그래서 천 개 정도만 돌릴 수 있기 때문에 몇 개 안 남았기 때문에 필요하신 분들은 빠르게 구독 눌러주시고 예, 신청하시길 바라겠고요. 이 번호로 예, 문자 메시지로 구독 완료라고 보내주시면은 제가 다운로드 링크 보내드리니까 편하게 다운로드 받으셔가지고 매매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럼 오늘도 행복한 하루 되시길 바라겠습니다.